도내 자치단체장으로부터 올 한해 설계를 들어보는 신년 대담 순서입니다. 오늘은 화천군을 돌아보겠습니다. 이종우 취재팀장이 최문순 화천군수를 만나 지역 내 주요 현안과 대책을 들어봤습니다.
네, 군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화천군은 군부대와 뗄래야 뗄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최근 군부대 위수지역 폐지가 결정되면서 지역의 걱정이 큰 것 같습니다. 벌써부터 상인들의 사이에서 위기감이 좀 큰 것 같은데요. 이에 대한 대책이랄까요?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접경지역 주민들은 군사보호시설 지역이라고 해갖고 재산권도 침해받았고 각종 군사훈련으로 인해서 행복추구권도 침해받았습니다. 이번 기회에 접경지역 주민들의 힘듦과 애로를 하는 이런 문제도 같이 거론해달라, 그 해결해달라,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일부 물론 지역에 주도하고 있는 군부대에 의한 지역경제에 큰 비중 차지하는 건 맞습니다. 인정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보다도 지역이 고루 발전하고 서로 윈윈할 수 있다면은 지역에 주둔하는 군부대하고 국방부하고 또 중앙정부하고 이 문제를 함께 거론해서 지역에 주둔하고 있는 군장병, 지역에 접경지역에 주둔, 거주하고 있는 주민들의 민원, 이거 함께 병행해서 해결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단 전제돼야 할 것은 국가 안보가 담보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평화가 있을 수 없기 때문에 모든 문제는 국가가 안보, 국가의 안보가 담보되는 상황에서 전제되는 하에서 서로 협의돼서 협의, 효율적 방법을 찾는 것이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화천하면 역시 산천어 축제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지금도 축제가 성황리에 개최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엔 외국인들도 많이 찾고 있는데요. 화천군이 축제를 국제적 축제로 좀 격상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것 같습니다. 어떤 계획 있는지 말씀해 주시죠.
축제라는 것은 오시는 관광객들도 오셔서 즐겁게 행복해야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화천 산천어 축제는 지역 경제와 접목해서 축제를 통해서 지역 경제가 더 생산성 기반이라든지 더 경제가 활성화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연구 검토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금년에는 화천에서 숙박하면 낮낚시나 밤낚시, 또 주말 밤낚시를 무료로 체험할 수 있는 이런 획기적인 어, 사항도 해서 발표해서 이제 시행 중에서 많은 성과를 거두고 있고, 우리 지역에 있는 숙박업이나 상가에 대해서 이십이억 원의 예산을 투자해서 시설 개선이라든지 이런 사업을 투자해서 상당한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는 머무르는 관객을 더 유치할 수 있도록 모든 면에서 더 크게 준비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뭐 화천군은 과거 접경지역, 지금 평화시대를 맞아 평화지역으로도 불리는데요. 평화시대를 맞아 화천군의 역할이 클 것 같습니다. 앞으로 목표와 계획이 어떤 건지 좀 말씀을 해주시죠.
네, 화천군의 지리적 특성상 우리 대한민국의 내 중부 내륙을 가로지르는 북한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아, 따라서 그 중부 내륙 수로를 이용한 금강산 관광 백길을 여는 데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해서 금년도에 이십억 원의 예산을 투자해서 현재 관광 유람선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해서 시월 달이면 우선 간동, 화천군 간동면 팔 호에서 배를 띄워서 평화의 땅까지 가고, 남북 관계가 개선되면 그것이 이제 금강산 땅까지 가서 금강산으로 가는 수로를 이용한 백길로 인해서 지역 경제가 활성화되고, 또 접경 지역의 그 강변 속으로 이렇게 흐르는 육십오 년 동안 잘 보존된 강변 주변의 디엠지를 관광할 수 있는 그런 관광 수로 개발을 현재 추진하려고 목표 중에 있습니다.
군수님, 올해도 군정발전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